고3 고등학생에게 국민연금 강제 가입, 이게 말이 된다고? 여러분, 이건 정말 상식 밖입니다. 18세 고등학생, 고3 학생에게도 국민연금을 무조건 강제 가입시킨다고 합니다. 학업도 바쁜 고3 학생, 대학 진학, 수능, 입시로 정신 없을 텐데 이 학생들에게 국민연금 내라라고요? 이게 말이 됩니까? 고3부터 27세까지 모든 청년에게 자동 가입하도록 법안을 냈습니다. 소득 없어도 알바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가입 기간 늘려준다는 말 믿으라고요. 첫 달 보험료는 정부가 내준다? 즉 체면만 살려준다는 겁니다. 나중에 연금, 원금은 당신이 추후 내라? 그 돈은 어떻게 마련하나요? 솔직히 대다수 청소년이 소득이 없는데 부담만 커지는 것을 분명히 알 텐데요. 왜 이런 선택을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법안은 소득 여부를 막지 않아요. 100% 가입입니다. 이 말은 곧 소득이 없던 없던 무조건 보험료 내라는 거죠. 알바도 안 하고 공부만 해도 보험료 납부 대상이 됩니다. 청년 재테크? 그런 건 부유층 부모들이나 가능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생활비가 가중되죠. 지금 대한민국 청소년이 겪는 부담 아십니까? 청소년 정신건강 문제, 사교육비 폭등, 대학 등록금 걱정. 여기에 연금 보험료 납부도 추가하자는 겁니다. 이게 진짜 청년 복지 정책이라고요? 입시 스트레스, 학업 부담, 취업 걱정까지 더하는 정책이네요. 이 문제에 따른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재정 문제와 사회적으로 불평불만이 팽배해지죠. 첫 달 보험료만 국가가 낸다고? 그 돈은 세금입니다. 그리고 추후 납부 부담은 고스란히 청년 몫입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매년 400억 원 정도 재정 필요하다고 했죠. 기금은 고갈 속도만 애타게 늦어졌지 안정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법안은 청소년의 자유와 부담을 무시한 강제 징수 법안이고 경제적인 형평성도 무너뜨리는 불공정 법안입니다. 정치권은 청소년에게 복지가 아니라 부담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학업, 사교육, 진로 걱정하는 고3에게 연금 보험료 내라는 이 법, 지금 당장 멈춰야 됩니다. 이 법이 만 18세에서 27세까지 무조건 자동 가입. 첫 달 보험료는 국가가 내주지만은 그 이후부터는 소득이 없든 학교를 다니든 그 백수가 됐든 너는 알아서 내라는 식인데, 이게 지금 청년 복지입니까? 아니면 청년 징벌입니까? 우리는 냉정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고등학생은 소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고등학생은 국가에 어떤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왜 고등학생에게 공적 보험료를 내라고 강제합니까? 지금 고3 학생은 어떤 상황입니까? 수능 준비하고 대학 입시하고 학원 수업 듣고 하루 종일 공부하느라 허덕입니다. 입시 스트레스, 장래 불안, 정신과 치료까지 받는 학생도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에게 너 이제 연금 가입 대상자니까 매달 보험료 내라고 한다고요? 이건 사회 진입도 하기 전에 의무부터 떠안기는 겁니다. 일은 안 해도 의무는 시작된다? 이런 식의 국가 시스템은 폭력입니다. 게다가 이 법안에는 심각한 형평성 문제가 있습니다.
소득이 없는 학생도, 알바를 뛰는 청년도, 부모가 재산가인 청년도 모두 동일하게 보험료를 내라고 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부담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경제력 있는 집 자녀들입니다. 그들은 추후 납부도 여유 있게 하고 연금 가입 기간도 늘려서 노후에 더 많은 연금을 타겠죠. 결국 이 법은 국민연금을 이용한 일 못하는 서민 청년에게는 빚과 의무만 떠넘깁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 이 법안은 왜 나왔을까요? 기금 고갈 때문입니다. 2055년에 국민연금 기금이 완전히 바닥난다는 예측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정부는 그걸 막으려고 청년들에게 무작정 의무가입이라는 총알을 받고 있는 거예요. 기금 재정 안정을 위한 숫자 채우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묻겠습니다. 왜 그 책임을 청년들에게, 그것도 고등학생들에게 묻습니까? 당신들은 과거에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고 그 부담을 미래 세대한테 그냥 떠넘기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정의롭지 않습니다. 이건 공정하지 않습니다. 이건 복지가 아닙니다. 이건 청년을, 학생을, 미래 세대를 국가 재정의 도구로 보는 법안입니다. 청년에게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으려면은 의무보다 먼저 기회와 소득, 그리고 선택권을 줘야 합니다. 국민연금 강제가입, 그건 미래를 빌미로 청년의 현재를 수탈하는 정책입니다. 국민연금은 이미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정치권이 할 일은 청년에게 보험료 고지서를 날리는 게 아니라 국민연금 자체를 구조개혁하는 일입니다. 왜 이런 거에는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건지 모르겠어. 계속 얘기하고 비판을 해야지. 이상입니다. 또 뵙죠.